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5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찾으셨으면 다 함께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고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다소 해괴하다 할 수 있는 그런 폭력 사건이 발생했을 때 그 관련자를 어떻게 처벌해야 하는지에 관한 율법입니다. 본문을 살펴보면 남자 둘, 그러니까 쌍방 폭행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한쪽이 이기고 있는 상황이지요. 그때 지고 있는 남자의 아내가 남편을 돕기 위해서 상대방 남자의 급소를 공격합니다. 정말 듣기만 해도 간담이 서늘하고 상상만 해도 하늘이 노랗게 변하는 그런 고통이 느껴지는데요. 이런 공격을 받은 남자는 두말할 것 없이 그 싸움에서 반드시 패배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생식 기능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외간 여자에게 공개적으로 성적 모욕을 당한 거기 때문에요. 앞으로 <laughs> 사회생활에도 큰 지장이 예상됩니다. 남성 중심의 가부장 사회에서 이런 일이 생겼다면 정말 그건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일 거고요. 오늘날로 치자면 SNS를 다 도배하고 신문 헤드라인을 장식할 만한 그런 사건입니다. 사회적인 무리가 굉장히 컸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 여성은 손이 잘리는 아주 큰 그런 벌을 받게 됩니다. 구약 성경은 신체 훼손을 굉장히 금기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체 절단형은요, 극형 중에 극형입니다. 이 여인의 죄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렇게 큰 벌을 받게 되는 것일까요? 저는 오늘 이 율법을 통해서 그 여인의 손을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을 보면 폭행 당사자인 두 남자의 처벌에 관해서는 아무 말도 나오지 않습니다. 오직 여자만 처벌 대상이지요. 물론 나중에는 폭행 당사자들도 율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상하게도 폭행의 원인이나 시시비비에 관해서는 아무런 관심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 오직 철저하게 여자만을 정죄하는 것을 볼 수 있지요. 하루는 아내가 남편과 같이 있었습니다. 덩치도 크고 힘도 센 남자가 와서 시비를 걸더니 갑자기 내 남편을 때리기 시작합니다. 물론 남편도 한두 대는 때렸을 거예요. 그런데 거의 일방적으로 내 남편이 맞고 있다면 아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거참 잘 때린다. 내 남편 좀 맞아야 돼. 아우, 그동안 묵었던 체중이 다 내려가네. 그러실 분이 없어야 되는데 약간 있으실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그럴 만한 아내는 없습니다. 아무리 원수 같은 남편이라 해도요, 내 남편을 구하는 것이 당연하겠죠. 그런데 남편도 못 이기는 남자를 여자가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어쩔 수 없이 급소를 공격한 겁니다.
<laughs> 이게 굉장히 심각한 내용인데요. 예. 이 경우는 정당방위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런 정황이 하나도 참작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세상에나 이렇게 부당할 수가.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오해하지 않고 진의를 파악하기 위해서는요, 문맥을 잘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어 성경에서 본문 11절은요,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히브리 원어에서는 한 사람과 그의 형제가 싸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의 용례들을 아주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때는 이 형제는 한 가족 친형제일 수도 있고요, 더 크게는 자기 가문이나 같은 지파에 속해 있는 친족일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거나 한 공동체에 속한 그런 남자라는 거죠. 그런데 이 한 공동체에 속한 남자 간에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주 특별한 의무가 부과됩니다. 그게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계대결혼, 즉 기업 무르기였지요. 내 형제가 아들이 없는 채로 죽으면 그 집안은 이스라엘 선민의 계보에서 멸절돼 버립니다. 멸절돼 버립니다. 하나님이 온갖 기적으로 구원해 내셨고 가나안의 복까지 주셨는데 하나님의 그러한 큰 역사가 허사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뿐인가요? 아내가 있다면 생계를 유지할 방법이 없어서 길거리에 나앉을 것이고요. 딸이 있다면 어디로 팔려갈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같은 가문의 형제가 죽은 자의 아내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아줘야 됩니다. 잃어버린 재산이 있다면 찾아줘야 됩니다. 형제지간에 구원받은 선민의 계보를 서로 반드시 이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마땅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여성은 정반대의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한국어 성경에도 정확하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히브리어를 조금 더 살펴보면 이 여성은 남성의 생식기를 어쩌다가 가격한 게 아닙니다. 무서운 의도를 품고 손으로 꽉 쥐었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남성의 생식기를 공격해서 한 가문을 끊어버리려는 것입니다. 그 가문을 멸절시켜버리는 것입니다. 게다가 오늘 본문보다 앞에 있는 신명기 23장 1절에서는요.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지요. 이 여성은 지금 분노와 원한을 가지고 한 사람을 하나님의 총회에서 강제로 끌어내고 제거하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두 남성 간에 왜 싸움이 발생했는지, 누가 더 잘못했는지, 여성의 정당방위 권리는 어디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고 오직 이 여성의 잘못만을 매우 엄중하게 다루고 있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와 비슷한 상황이 종종 발생합니다. 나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데 꼭 어디나 우리를 쫓아다니면서 힘들게 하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청년 시절에 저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가 하는 일마다 시비 걸고 딴지 걸고 뭐 뒷담화뿐만 아니라 앞담화까지 하고 다니고 얼마나 열심히냐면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아주 그냥 복음 전하듯이 제 흉을 보는데 <laughs> 그 중에 제일 화났던 게 뭐냐면 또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대부분 맞다는 거예요. <laughs> 그 당시에 철이 좀 덜 들었던 저는 하나님 제발 저 사람 저거 좀 다른 데 보내주세요.
저 인간은 예수님이 포기하셔도 괜찮습니다. 쟤는 예수님 믿는 사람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제가 심판자가 되어서요, 누구는 구원받고 누구는 벌받아야 된다, 그런 식으로 정죄했던 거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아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사람들 간에도 분쟁이 발생한다는 거 알 수 있죠. 게다가 폭력 사건이 발생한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대 오늘의 교회에도 갈등이나 다툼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주님이 피 흘려 구원한 형제를 우리가 먼저 포기하거나 우리가 실족하도록 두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래요. 갈등이 발생하면 이 남자가 잘했는지 저 남자가 잘했는지 혹은 누가 더 많이 때렸는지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관심사는 전혀 다른 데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요, 상대방이 얼마나 나쁜 사람인지 논리적으로 잘 고소하고요, 또 내가 얼마나 정당한지를 합리적으로 잘 변호해도 만약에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이 구원하신 백성이 실족하게 된다면 하나님은 누구의 잘잘못을 떠나서 혹시 우리를 극형받기에 합당한 자로 여기지 않으실까 두렵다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아, 이건 구약은 율법이니까 그런 거고 복음의 시대는 좀 다르지요. 그렇게 말씀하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예수님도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손을 자르는 것이 낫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번은 마태복음 5장에서 네가 죄 계속 그렇게 저지른다면 그 죄 짓는 손 잘라버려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또 한 번 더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요. 그때는 마가복음이었습니다. 마가복음에서 형제간에 꼭 화목하고 꼭 서로 사랑해라 이렇게 당부하시면서, 그런데 만약에 형제를 잘 섬기기는커녕 마가복음 9장 42절에 나온 것처럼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즉 그를 믿음에서 잘라낼 만한 그런 죄를 짓는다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베고 물에 들어가고 그 일을 저지르는 손을 잘라버리라고 예수님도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9장 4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형제를 실족하게 해서 형제를 믿음의 공동체에서 끊어내는 일이 저렇게 저토록 무서운 죄라면요, 정반대로 형제의 믿음을 세워주는 아주 작은 사소한 일 하나, 그것이 물 한 컵 떠주는 것이라 할지라도 마가복음 9장 41절에서 약속하신 것처럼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이런 큰 상을 받는 것, 이런 큰 칭찬을 받는 것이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요, 우리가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일은 주차 안내부터 주보 배부, 식당 봉사, 외부 주차, 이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도 사소한 것이 없습니다. 잠깐 다녀오는 단기 선교지요. 그 일주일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렇지만 어느 누군가에게는 그 사람의 영혼이 구원받고 그 가족과 그 지역 공동체가 변화되는 그런 놀라운 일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사소한 말 한마디, 내가 하는 행동 하나, 그것이 누군가에겐 복음을 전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또 누군가에게는 복음을 가로막는 그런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형제를 실족하게 하거나 공동체를 허무는 악한 말과 행동을 잘라내되 근절하되 주저함 없이 자기 연민 없이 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저도 그 친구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한동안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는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저는 성경에서요, 율법대로라면 마땅히 심판받고 정죄받고 끊어져야 했던 한 가문을 발견했습니다. 이 집안의 큰 어르신은요, 며느리와 성관계를 맺고 자식을 낳았습니다. 레위기 20장 12절 위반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손 중 한 사람은요, 창녀와 결혼했습니다. 레위기 21장 7절 위반입니다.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올 수 없다고 말한 모압 사람도 족보에 끼어 있습니다. 신명기 23장 3절 위반입니다. 그나마 최고위 공직자가 된 그나마 낳은 자손이 하나 있었는데요, 자기 권력을 이용해서 유부녀를 성폭행했습니다. 신명기 22장 22절 위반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그 남편을 청부살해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3절 위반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의 율법에 근거해서 마땅히 끊어지고 마땅히 심판받고 마땅히 제거되어야 할 그런 집안 아니겠습니까? 이 정도면 하나님이 심판하셔도 한마디 변명조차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마태복음 1장을 보면 하나님이 그 죄인들의 가문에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제가 볼 때는 반드시 끊어지고 심판받아야 할 죄인들의 공동체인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기 위해서 꼭 붙잡고 있어야 했던 그런 소중한 존재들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요, 그 족보를 보면서 죄인들이라고, 내 형제를 보면서 죄인이라고 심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드러나셨고 지금 이곳에 있는 저도 구원받았다는 사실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저 나쁜 죄인을 품으신 하나님이시기에 또한 또 한 명의 죄인인 저도 품으실 것이라는 것이 너무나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미워했던 그 형제 안에서 내가 보이기 시작하고요, 그 죄인들 틈에서 구원자 예수님이 보이기 시작하면 복음이야말로 그 어떠한 문제도 이길 수 있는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복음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내가 사랑받았다는 선포일 뿐만 아니라요, 내가 사랑해야 한다는 명령입니다. 심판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땅히 죽어야 했던 나 같은 죄인에게 예수님이 피 묻은 손을 내밀어 주셨다면 이제 우리가 손을 내밀어서 다른 형제를 세우는 것은 더더욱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죄인인 우리를 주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형제를 품고 그의 믿음을 일으켜 세우는 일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가 이러한 사랑함을 통해 우리의 가정, 직장, 학교, 우리가 밟는 모든 땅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며 결코 상을 잃지 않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